맑은 천국의 빛이 확 임했어요. 덕정사랑교회 전체 천국의 빛이 확 임하는데 너무나 아름다운 천국의 빛이 반짝반짝반짝 빛난, 너무나 반짝반짝 빛난 천국의 빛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주위의 빛이 동그랗게 쌓아버리는 거예요. 오로라처럼, 오로라 기운처럼, 오로라처럼 나의 주위를 천국의 빛이 딱 쌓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얘기하고 있는 중에 내 속에 있는 나와 똑같은 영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교회 지붕 위로 쭉 올라가는데 벌써 어느 순간에 지구가 보여요. 이렇게 밤하늘이 있어요. 밤이에요, 지구의 이에는. 그리고 별들이 수많은 별들이 이렇게 우주에 떠 있고요. 그러면서 위로 우주 밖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천국이 있는 거예요. 근데 우주 밖에도 그 거리를 환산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순식간에 초강속으로 천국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환산할 수가 없다는 거. 천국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구름에 제가 서 있는 거예요. 구름에 이렇게 하얀 세마포 옷을 입었고요. 구름이 저를 예루살렘 성전 정금길 바닥에 내려놓고 구름은 올라가고, 그리고 제가 또 성전으로 어느 순간 예수님 보좌 앞에 앉았는데, 제가 오늘은 서서 예수님 앞에 찬양을 합니다. 저도 모르게 쓰자마자 예수님 앞에 항상 보좌 앞에 가면은 무릎을 꿇고 막 예수님과 대화를 하거나 그랬었는데, 오늘은 제가 예수님 보좌 앞에서 그냥 서서 막 찬양을 하는 거예요. 율동을 하면서 애기처럼 율동을 하면서 손을 막 좌우로 흔들면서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막 예수님 앞에 어린아이가 재롱잔치 하는 것처럼요. 왜 유치원생들이 막 재롱잔치 하는 것처럼 그런 형식적인 춤이 아니라 정말 재롱잔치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거기서 알 수 있다. 이 덕정사랑께서 알 수 있다라는 이 찬양과 이 찬양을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영안을 열어주셔서 지금 천국에 올라간 거잖아요. 기도 중에 이 찬양을 할 수 있다 하시니는 이거를 막 예수님 앞에 하니까 예수님이 신이 나셔가지고 왼발 오른발 쿵짝쿵짝쿵짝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쿵짝쿵짝 그러면서 보좌의 그 손 발걸이가 있잖아요. 발을 놓으시니 거기다도 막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쿵짝쿵짝쿵짝 막 예수님이 즐거워서 예수님이 가장 즐거워하실 때가 몸을 막 흔드실 때는 우리가 찬양할 때요. 찬양할 때 그렇게 예수님의 목격은 너무나 기뻤어요. 예수님이 보좌에서 막 저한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딸아, 네가 나를 오늘 기쁘게 하는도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나를 기쁘게 하는도다. 사랑하는 딸아, 네가 나를 기쁘게 하는도다. 찬양으로 이렇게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구나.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나의 택한 그릇이다. 나의 사랑하는 여종아, 나의 딸아, 네가 나의 마음을 오늘 기쁘게 하는구나. 기쁘게 하는구나. 나는 주님 앞에 이 할 수 있다는 찬양을 막 율동을 하면서 주님 앞에 한 것밖에 없는데 이렇게 예수님이 기뻐하시다. 정말 기뻐요. 이제는 천국에 가면 예수님 앞에 매일매일 이렇게 찬양 드려야겠어요. 너무너무나 좋았어요. 그러면서 24 보좌에 앉아있는 장로들도 덩달아 막 제가 할 수 있다 이 찬양을 하면서 막 율동을 하니까 24 장로들도 막 몸들이 흔들흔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막 왼발 오른발 이렇게 왼손 오른손 막 왔다 갔다 쿵짝쿵짝 그러니까 24 장로들까지도 막 예수님과 같이 막 쿵짝쿵짝 좋아하는 거예요. 막 너무 좋아요. 내가 계속 할 수 있다 하시니는 이 찬양을 계속 천국에서 하니까 어느새 악기를 다루는 천사들이요, 이 할 수 있다라는 이 연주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제가 이 성전을 뱅글뱅글뱅글 돌면서 막 모르니까 예수님이 막 박수를 치세요. 박수를 치면서 잘한다 우리 딸, 사랑하는 나의 딸아, 정말 잘한다. 네가 나를 기쁘게 하는구나. 오늘 네가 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구나. 나는 찬양하는 자를 기뻐하고 기뻐하고 하고 원하노라. 예수님이 이렇게 찬양을 좋아하세요. 이렇게 찬양을 좋아하세요. 이렇게 좋아하세요. 너무나 좋아하세요. 너무 좋아하세요. 천사들이 알 수 있다 하신 이는 이거를 연출하는데 너무나 아름답고요. 이 세상에서 이거는 빠른 템포의 곡이잖아요. 근데 이 천국에서는요, 빠른 템포와 그리고 아름다운 선율까지 이 강약이 어우러지는데요. 이 소리는 어떻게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강함과 약함이 이렇게 합세를 했는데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천국에서 제가 찬양을 하는데요, 제가 이 옥타브가 올라가지가 않아요. 항상 중저음이거든요. 그런데 이 천국에서는 세상에 소프라노, 하이 소프라노 계속 옥타브가 올라가는 거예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올라가고자 하고 싶은 그 옥타브까지 막 올라가는데요. 시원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저는 중저음이거든요. 굉장히.
근데 막 옥타브가 끝까지 올라갔는데 예수님이 막 즐거워하세요. 제가 예수님한테 말을 합니다. 예수님 그렇게 좋으세요. 예수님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앞에 열심히 찬양하고 찬송할게요. 예수님 찬양과 찬송을 받아주세요. 이렇게 기뻐하실 줄 몰랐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기뻐하실 줄 몰랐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찬양을 좋아하실 줄, 이 정도로 예수님이 찬양을 좋아하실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진짜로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 진정으로 예수님한테 찬양을 많이 드리세요. 이 천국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찬양을 좋아하실 줄 상상도 못했어요. 어떠한 형식에 갖춰져서 짜여져 있는 그런 예배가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은 찬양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 선포도 중요하지만 이 찬양도 굉장히 말씀만큼 이 찬양이 정말 이렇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걸 오늘 너무나 절실하게 느끼는 거예요. 말씀 선포가 50%라면 찬양도 50%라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가 동일한 것처럼 말씀 선포와 이 찬양이 동일하다는 거예요. 50% 50이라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찬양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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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좋아하신 줄 너무나 놀랐어요. 너무나 놀랐어요. 더 열심히 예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려야겠다는 그런 각오와 그리고 이런 생각이 오늘 정말로 절실하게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 보좌 뒤편에 문이 세 개가 있어요. 근데 항상 예수님 보좌 바로 뒤에 가운데 문으로 가요. 천사가 안쪽에 지키고 있고 바깥에도 천사가 지켜 있어요. 호위병처럼요. 그러면서 정금길, 이 예수님 보좌 뒤쪽에 12 진주문의 문 중에 하나예요. 그 문이 나가는 문이요. 그리고 이렇게 문 사이에 이렇게 진주가 박혀 있어요. 그 진주가 이렇게 문 아치형의 문인데요. 거기를 뺑 둘러가지고 액자, 테두리 둘리듯이 정금이 이렇게 타원형으로 이렇게 문을 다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러면서 이 진주 하나에 다이아몬드가 다 박혀 있고요. 그러면서 그 길을, 정금길을 막 나가려고 그러는데 어마어마한 빛이 눈을 뜰 수가 없어요. 눈을 뜰 수가 없어요. 항상 천국은 장소를 옮길 때마다 그 장소에 들어가는 순간 이 빛 때문에 처음에는 바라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너무 강렬한 빛이, 너무나 강렬한 강렬한 빛이, 우리가 밤에 이렇게 밤에 어두운 밤에 자동차가 라이트를 켜면은 눈이 부셔서 보질 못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라이트에 불이 비춰지면 눈이 부셔서 사람들이 눈을 가리거나 이렇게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눈이 부셔서 이 장소를 옮길 때마다 볼 수가 없어요. 너무나 눈이 부시고 반짝반짝. 그러면서 제가 정금길을 이렇게 걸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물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빛 때문에. 보지 못했던 빛들이 이제 걸어가면서 이제 사물이 정확하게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꽃들이 막 만만만만 보이고요. 꽃 옆에들은 집들이 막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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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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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꽃들 뒤쪽에 집들이 많이 있고요. 그리고 천장의 하늘에, 천국의 하늘에는 그림들이요 죄다 일정해요. 어디가 크거나 작거나 그런 게 아니라 거의 대부분 일정한 이런 넓이와 길이로 구름들이 있고요. 모양들이 구름이요. 참 미운 구름들 아니에요. 너무나 이뻐요. 꼭 만화책에 손으로 그려놓은 것처럼 너무나 일정하다는 거예요. 구름이. 그 구름 위에 천사들이 타고 다니는 천사들도 있고 그냥 이렇게 날개로 팔락팔락 버리는 천사가 하늘에서 날갯짓을 할 때마다요. 그 날개에서 막 반짝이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나 빛이 임하기 때문에 그 천사들이 막 날개짓을 할 때마다 그 날개에서 빛이 막 임하는데 꼭 반짝이가 떨어지는 그런 착시 현상이 일어날 정도로 막 빛이 임한다는 거예요. 빛이 반짝반짝. 너무나 아름다워요. 제가 다시 정금길을 막 걸어가요. 그러니까 정금길을 걷다가 제가 위를 쳐다봐서 위의 상황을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이렇게 정금길을 또 막 걸어갑니다. 계속 걸어가면 끝이 없는 정금길이에요. 정금길을 계속 걸어가요. 정금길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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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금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걸어가는 쪽에서 오른쪽에 유리바다가 보이고요. 유리바다가 얼마나 크고 넓은지요. 그리고 이 모래는 하얀 모래예요. 그리고 유리바다 이 뒤쪽에는 산들이 막 있는데 저 산들조차도 막 진짜로 조경을 해놓은 것처럼 손으로 그려놓은 것처럼 너무나 일정하게 딱딱딱 떨어졌다는 거예요. 천국은 어디가 뭐 천국은 뭐든지 삐죽삐죽삐죽하거나 튀어나오거나 그런 게 없어요. 막 일사정리하게 너무나 반듯하게 정리가 너무나 잘 됐어요. 우리가 집에 책 정리를 쉽게 말하면은 이렇게 크기와 길이대로 이렇게 딱딱딱 정리하면은 너무나 일정하고 이쁜 것처럼 천국은 모든 게 일정하고 그러니까 길이와 넓이와 넓이가 막 정확하게 이렇게 쫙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맞춰놓은 것처럼 천국은 이런 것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아름다워요. 계속 정금길을 걸어가고 있어요. 계속 정금길을 가고 있어요. 예, 정금길을 막 가는데요. 정금길을 걸어갈 때마다 양옆에 집들이 계속 있는데 이 집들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그냥 평범해요. 이런 평신도나 집사님들 그 집인데 이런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거의 대부분 이 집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사는 집들은 거의 이 지상에 있을 때 주님의 구제하고 봉사했을 때 전도했을 때 이런 상금으로 이렇게 이런 집을 얻을 수 있었던 거, 이런 집사님이나 권사님들 이런 분들 평신도분들이 그래서 이런 집에서 살 수 있고요. 거의 대부분 목사님들은 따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분리해 놓으셨어요. 천국의 집도. 그러니까 이 땅에서 목사님들이 너무나 고난되고 힘드시지만 천국 가면 모든 걸 보상받을 수 있다는 걸, 이 땅에서 많은 목사님들이 정말로 대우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솔직히 다 있단 말이에요. 누구든지. 그런데 이렇게 사도 바울이나 또 베드로나 사도 요한이나 그리고 많은 이런 사람들은 주님께서 많은 사람 아니어도 이렇게 천국에서 얘기와 대화를 할 때마다 막달라 마리아도 그렇고 많은 목사님들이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서 다 영광을 받아버리신다는 거죠. 그게 교만이라는 거예요. 근데요, 진짜로 상속 좋아할 필요 없어요. 이 땅에서는 말석에서 오로지 말석으로 말석으로 막 앉아야 돼요. 말석에 앉다 보면 결국은 천국 가면 상석에 높은 자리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으뜸으로 이렇게 예수님께서 주신다는 거예요. 그 자리를. 우린 이 땅에 있을 때 특히 목사님들이 더욱더 말석에 이렇게 내려가 앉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천국 가면 이거는 완전 대우가 틀려요. 천국에만 가면은 이 목사님들과 평신도들, 집사들, 권사님, 장로님들 급수가 틀려요. 이 목사님들은 극진한 대우를 받으세요. 천국 가면 다 보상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 집들이 많아요. 이런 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계속 뭐 안에 다 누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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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막론하고 화려한 세마포 옷을 입고요. 그러면서 막 지나갑니다. 세상에 우리가 왜 생명나무 있잖아요. 두 그루가 있단 말이에요. 생명나무가. 과실을 맺는 생명나무가 두 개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생명나무는 어마어마하게 커요. 너무 생명나무가 커요. 얼마나 크냐면요, 이거는 어떻게 설명해야 돼? 성만큼이나 이 생명나무가 너무나 커요. 내가 이게 계시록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만국을 소생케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 생명나무가. 그 생명나무의 말씀에 있는 게 똑같이 이 생명나무가 있는 거예요. 너무나 이 생명나무가 너무나 커요. 색깔이 잎사귀마다 얼룩지거나 퇴색된 색깔들이 없다는 거예요. 이 계시록에 만국을 소생케 하는 이 생명나무가 여기 있어요. 너무나 신기해요. 너무나 신기해요. 왜 예수님께서 이 생명나무를 보여주신 줄 모르겠어요. 근데 그렇게 많던 잎사귀들이요, 바닥에 떨어지기 시작해요. 생명나무에 많이 붙어있던 잎사귀들이 어느 순간에 막 다 떨어져 버리고요. 군데군데 군데군데 몇 개만 막 이렇게 가지 있잖아요. 가지에 한 가지당 몇 개씩만 막 덕지덕지덕지 붙어있어요. 그 수많았던 그 잎사귀들이 세상에 가지마다 몇 개씩밖에 안 붙어 있어요. 손으로 쉬면 쉴 정도로 가지마다 몇 개밖에 안 붙어 있는데 저는 그게 영혼의 숫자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교회를 뜻하는 거예요. 교회, 살아있는 교회, 교회에서 회개하는 영혼들, 그거를 뜻하는 거예요. 그게 교회를 뜻하는 거예요. 그 생명나무의 가지에 붙어있는 그 잎사귀들이 뭐냐면 그 잎들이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교회를. 이렇게 구원받을 숫자가 얼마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잎사귀 하나가 또 막 떨어지려고 그래요. 막 떨어지려고 막 이 잎사귀가 대롱대롱대롱대롱대롱 떨어지려고 그러는데 결국은 잎사귀가 툭 떨어지는데 그 잎사귀가 떨어진과 동시에 잎사귀가 색깔이 왜 우리가 가을에 낙엽 색깔 물들듯이 색깔이 변해버려. 그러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슬며시 쇳덩어리로 변해버리는 거예요. 없어져 버려요. 이게 교회를 상징하는 거예요. 생명나무 잎사귀들부터 있는.
나는 이 생명나무에 이렇게 서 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보좌에 앉으신 그 자리에서 사랑하는 딸아, 이렇게 구원받을 수가 얼마 되지 않는다. 나의 백성들이 구원받을 수가 얼마 되지 않는다. 교회마다 기도의 불이 꺼져가고 있다. 기도의 등불이 꺼져가고 있고, 교회마다 회개가 사라지고 교회마다 책망이 사라져가고 있다. 사랑하는 딸아 보라. 금방 너희가 사랑하는 딸아, 네가 봤던 그 잎사귀가 무엇을 뜻하는지 아느냐? 어떤 잎사귀가 금방 떨어진 줄 아느냐? 그게 대형교회가 떨어진 것이다. 그렇게 크게 쓰임받았던 대형교회, 한국에서 알아주는 대형교회거든요. 그 교회가 가지에서 잎사귀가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면서 아까 그 보여주신 거 있잖아요. 그러면서 가을에 낙엽이 색깔이 변하듯이 그 잎사귀가 변해버려서 이렇게 채로 확 변하더니 순식간에 없어져 버렸어요. 결국은 하나님이 그 교회를 징벌하신다는 거죠. 징계하시는 거거든요. 왜? 목사님 안무 때문에 많은 백성들이 징계받는다는 거죠. 그 대형교회가 어디 교회냐면 순복음교회라는 거예요. 그 잎사귀가 떨어진 게 순복음교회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순복음 교인들이 회개하기를 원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순복음 교인들이 회개하기를 원하노라. 나의 사랑하는 종 조용기목사야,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회개하라, 회개하라. 나의 사랑하는 종 조용기 목사야, 너는 회개하라. 너는 회개하라. 회개하라. 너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노라. 사랑하는 종아, 사랑하는 종아, 너의 뒤에 붙어있는 영혼들을 보라. 순복음 군단을 보라. 순복음의 군단을 보라. 순복음의 영혼들을 바라봐라. 나의 백성들을 봐라. 너뿐만 아니라 회개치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면 순복음 교인들이 저 많은 나의 백성들이 다 지옥으로 중풍낙엽처럼 우슬우슬 떨어질 듯. 회개하라 나의 종아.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노라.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노라. 나는 나의 사랑하는 나의 종이 끝까지 회개하길 원하노라. 나는 기다리고 있노라. 너는 나를 버렸지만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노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회개치 않는 자는 지옥에 기다리고 있느니라. 회개치 않는 자는 지옥이 기다리고 있느니라. 회개한 자는 천국에 가까이 왔지만 회개치 않는 자는 지옥이 기다리고 있느니라. 사랑하는 종아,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 회개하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너도 건져야 되고 순복음 교인들도 건져야 되지 않겠느냐. 나의 백성들이, 저 수많은 백성들이 지옥에 가서는 아니 되지 않느냐. 사랑하는 종아, 내가 너의 마음을 얼마나 노고로 하였더냐. 사랑하는 종 조용기 목사야, 내가 너의 마음을 얼마나 노고로 하였더냐. 어찌하여 너의 마음이 이렇게 완악하고 깜빡해졌는고 검질고 모질겨졌는고. 그게 무엇인 줄 아느냐. 나의 사랑하는 종아, 물질에 대한 욕심이다. 물질 때문에 내가 나를 버렸노라. 사랑하는 종아, 너는 물질 때문에 나를 버렸노라. 너는 물질을 택하고 나를 버렸노라. 너는 나를 버렸을지 몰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노라. 생명이 붙어있는 순간까지 나는 너에게 회개를 촉구하노라. 회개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아들아, 회개하라. 천국에 가까이 왔다. 회개치 않는다면 너는 지옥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니라. 너의 생명이 얼마 남지 않았다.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인생아, 어떠한 사람아, 어떠한 인생아, 너는 나를 버렸을지 몰라도 나는 너를 버리지 않았노라. 나에게 돌아오라. 사랑하는 종아, 나에게 돌아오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님은 이 목소리 자체가 울부짖는 목소리세요. 우레와 같은 번개와 같은 뇌성과 같은 큰 음성으로 외치시지만 제가 이거를 흉내를 못 내는 거예요. 전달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예수님 보좌에 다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무릎을 꿇고 아까는 그렇게 웃으시고 부드러웠던 예수님께서 얼굴은 보이지 않아요. 빛으로 쌓여있기 때문에 얼굴 밑으로만 보이는 거예요. 보진 않아도 이 기운이 느껴지는 거지요. 너무나 금엄한 그 표정과 목소리로 예수님께서 저에게 명령조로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딸아, 너는 이것을 다 보았느냐? 너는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순복음의 실상을 밝히라. 순복음에 속해 있는 모든 영혼들과 나는 조용기 목사에게 회개를 촉구하노라.
너는 결단코 이것을 전하는데 겁을 내지 말라. 사단이 어쩔 때 꼼짝 못한 줄 아느냐. 강하고 담대할 때 사단이 꼼짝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니라. 너는 다 전하라. 너는 다 전하라. 사랑하는 딸아, 너는 분명히 나의 딸이 다 전할 줄 믿노라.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너는 분명히 전하갈 것이니라. 너는 다 전하라. 하나도 빠짐없이 다 전하라. 내가 어찌하여 순복음을 보여준 자느냐. 어찌하여 순복음의 실상을 보여준 자느냐. 나의 사랑하는 종 조용기 목사의 설명이 얼마 남지 않았노라. 이것을 전하라. 전하라. 전하다 보면 분명히 귀에 들어가게 될 것이니라. 나는 사랑하는 나의 종이 회개하기를 원하고 또한 촉구하노라. 그 아들은 나를 버렸지만 나는 그 아들을 버리지 않았노라. 이것이 나의 사랑이노라. 이것이 나의 사랑이니라. 그렇게 예수님이 보좌에서 말씀하세요. 예수님께 제가 일어서가지고 예수님께 경배를 한 다음에 제가 말을 합니다. 예수님한테. 예수님 다 전하겠습니다. 예수님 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고가 너무나 힘들어서 건강이 약해진 관계로 내가 좌절하고 실망하고 낭망할 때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나 약할 때 강함이 나온다는 것을 이 딸 깨닫게 하여 주심을 정말로 감사하나이다. 이 딸이 다 전하겠사오니 이 딸에게 강하고 담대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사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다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이 딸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딸이 모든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이길 수 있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계속 제가 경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경배를 하는데 갑자기 24 장로들도 보좌에서 내려오셔가지고 면류관을 이런 바닥에 내려놓고요, 무릎을 꿇고 경배를 해요. 어제도 오늘도 영원토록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동일하신 예수님, 우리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렇게 24 장로들이 말씀을 하세요. 다시 이 천국의 하늘에 있는 구름을 탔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름을 타고 천국 위에 쭉 올라가더니 이렇게 지구가 보여요. 별들이 보이고요. 이렇게 초광속으로 제가 막 그러면서 바다가 보여요. 바다가 보여요. 이렇게 초강속으로 날아가는 거예요. 완전히 로켓가 발사하는 것처럼. 그러면서 어느새 덕정사랑교회 이렇게 위에, 이게 어떻게 설명해나 지금 덕정동이에요. 말하자면 이 덕정동의 위에 하늘에 있는 거예요. 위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덕정사랑교회 건물이 보여요. 그러면서 위에서 이 지붕을 통하여 다시 내 영이 제 육으로 이렇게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이렇게 분리됐던 영과 육이 다시 합쳐지는 거예요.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제 영이 저의 몸속으로 돌아왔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보여주시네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주시옵소서.